27편 1절에서 마지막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시편 27편 1절에서 마지막 절. 조금 깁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에 두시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시고 내 원수를 생각하셔서 평탄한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도다. 아멘, 아멘. 네, 오늘은 시편 27편 다윗의 시를 통해서 잠시 말씀을 나누고 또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27편에 보면 다윗의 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요 나의 생명의 능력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27편 1절에 보시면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자, 여호와는 나의 빛이다. 빛은 무엇입니까? 어두운 곳에 밝혀지는 빛은 우리의 희망입니다. 소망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다. 여호와는 나의 소망이시고 나의 구원이시다. 그랬죠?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시고 또 여호와는 생명의 능력이시다. 우리의 생명의 능력이 누구라고요? 여호와시다. 그러니까 다윗은 지금 뭐라고 하냐면 여호와 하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요, 내 생명의 능력이요, 또 생명의 능력은 나의 피난처요. 그런 말도 되는 거예요. 나의 피난처시요. 그러니까 여러분, 저나 여러분은 누구를 의지하십니까? 여러분들은 어떤 분들은 돈을 의지도 하고 어떤 분들은 자기 사업이 잘 되는 것이 의지가 되기도 하고 그렇지만은 여러 가지 다른 것을 의지하지만은 이 다윗은 하나님 여호와가 내 구원이다. 여호와가 내 생명의 능력이다. 여호와가 내 빛이다. 그러니까 여호와를 의지하는 것을 전적인 자기의 이제 자기가 정말로 의지하는 건 여호와다. 지금 그것을 말하고 있어요. 왜 다윗이 이렇게 말을 했냐면은 자기의 인생을 통해서 그것을 깨달았거든요. 다윗은 수많은 전쟁을 이제 하게 되었습니다. 그 전쟁 속에서 여러분, 전쟁은 언제든지 뭐 승리할 때도 있지만 패배할 수가 있습니다. 패배하면은 당장에 오는 게 뭐죠? 생명의 위협을 느끼죠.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다윗은 수없는 전쟁을 통해서 그 전쟁 속에서 이제 얼마나 불안합니까? 사실은 전쟁에 나간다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 다윗은 계속 누구를 의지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했다는 거죠. 하나님. 응? 자기 생명을 담보로 나가는 전쟁 속에서 항상 하나님을 의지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삶을 계속 살다 보니까 아, 내 인생을 지켜주는 분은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이 내 인생을 지켜주는 거구나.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시구나. 여호와가 나의 구원이시구나. 여호와가 생명의 능력이구나. 모든 자기에서 나오는 힘도 여호와로 나오기 때문에 그런 고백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3절을 보겠습니다. 시편 27편 2절 3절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2절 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가 두렵지 않아. 내 마음이. 여러분, 이거 얼마나 좋아요. 전쟁이 일어나서 나를 치려 할지라도 여전히 태연해요.
왜요? 다윗은 누구를 의지하고 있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할 때 그 마음에 얼마나 평안을 주셨는지 전쟁 앞에서도 평안하다, 태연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수많은 그의 삶의 연단 속에서 정말로 자기를 평안하게 지켜줄 것은 이 세상의 그 무엇이 아니고 군대도 아니고 사람도 아니고 누구라는 사실, 하나님이 나의 참된 평안이구나. 하나님만이 나의 참된 평안이구나. 이 사실을 깨닫고 이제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윗의 목적은 무엇이냐면 27장 4절 보겠습니다. 다윗이 바라는 거 한 가지가 있어요. 같이 읽읍시다. 시작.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다윗이 바라는 한 가지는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여호와 함께 거하고 여호와 함께 살면서 주님과 함께 거하는 그 삶, 다시 말해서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고 사는 삶, 이것이 나의 한 가지 진짜 소원은 이것이라는 것이죠. 이렇게 여호와를 의지하고 살면은 이제 5절 6절에 보면은 환난 날에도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6절에 보면은 원수들에게도 머리를 들게. 그러니까 전쟁에서 원수들에게 머리를 든다는 건 뭐예요? 원수를 이기게 해준다는 거죠. 환난 날에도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면, 그리고 원수들과의 전쟁에서도 하나님이 승리하게 해주신다. 이런 확신이 있기 때문에 다윗은 항상 그 마음을 누구에게로 향하기를, 주님께 자기 자신을 드리는 일에 가장 그것을 귀하게 여겼다는 거예요. 자기 마음을 주님께 드리는 거예요. 주님과 함께 거하는 거예요. 이것이 다윗에게는 가장 한 가지 소원이 있는데, 주의 성전 안에서 주님을 사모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을 바랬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27편 1절에서 6절 말씀까지는 자기의 신앙의 고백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현실입니다. 현실이 오늘 7절에 보면은 현실은 다윗에게 녹록지 않았죠. 지금도 또다시 어려움이 찾아온 겁니다. 우리 7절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옵소서. 지금 또 어려움이 찾아온 거예요. 심한, 어쩌면 죽을 위기에 처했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그 위기에 처했을 때 다윗이 말하기를, 다윗이 소리내어 부르짖으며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이 응답이 더뎌요. 즉시로 응답하지 않고 더뎌요. 그래서 다윗은 순종을 합니다. 주께서 나에게 어려울 때 나를 찾으라 하셨으니 나 또 주님을 찾습니다 하고 8절에 보면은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그러니까 열심히 주님을 찾고 있는 거죠. 지금 어려움 속에서 주님이, 여러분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주께서 뭐라 그랬어요? 내게 와서 기도하면 너희가 나를 찾으면 내가 응답해 주겠다 하셨죠. 다윗도 이 말씀을 기억한 거죠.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나는 이 어려움 속에서 다시 주님을 찾습니다. 비록 지금은 응답이 되지 않았지만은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실 것을 믿습니다 하면서 이야기해요. 우리 13절 보겠습니다. 27장 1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도다. 아멘. 과거에 그 주님을 자기의 피난처 구원으로 삼고 살았던 다윗이 현재 어려움 속에 찾아왔지만 기도하고 있지만 아직 응답이 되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확실히 믿는다는 거예요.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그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도다. 아멘. 그리고 또 하나 필요한 게 있죠. 다윗에게. 다윗이 지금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응답이 아직 안 왔어요. 응답이 안 오니까 하나님이 다윗이 다시 말합니다. 주님이 반드시 응답해 줄 걸 믿습니다. 그러나 또 한 가지가 뭐예요? 이제 자기 영혼에게 명령해요. 기다려라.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때까지 강하고 담대하게 기다려라. 우리 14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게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할렐루야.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은 많은 일을 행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금까지 응답하셨습니다. 놀랍게 응답하셨죠. 여러분, 과거의 삶 속에 얼마나 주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응답과 놀라운 역사들을 해주셨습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 지금 여기까지 오는 동안에 하나님의 은혜를 빼놓고 우리가 여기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의 도움 없이 우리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을까요? 물론 우리의 노력도 조금 있지만 거의 대부분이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면은 결단코 있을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저도 가끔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굉장히 놀랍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은혜를 베푸셨을까? 예전에 하나님께서 고난의 역경 속에 넣을 때는 참 잘 몰랐어요. 그런데 지나고 나서 보니까 그 모든 고난이 저를 위해서 주님이 주신 일들이에요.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훈련시키고 연단시키고 그래서 그나마 하나님께서 만드셨다는 사실도 이제는 깨닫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역사를 통해서 이루셨어요. 때로는요, 너무 기가 막힌 우연, 이게 뭐랄까, 우연이라고 하면은 하나님 앞에서는 필연이지만 우리는 우연처럼 느껴지죠. 참, 이 정말 하나님이 어떻게 그 순간에 그렇게 절묘하게 역사하셔서 우리의 삶을 이렇게 변화시키셨을까 생각해 보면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은혜 베푸시고 도우시고 그저 하나님이 이게 막 밀어 세우셔갖고 우리가 이렇게 됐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오늘 본문의 다윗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다윗의 일생을 한번 생각해 보면은 하나님의 은혜라고밖에 다윗이 말할 수가 있을까요? 다윗은 원래 뭐 하는 사람이었죠? 양치는 목동이었어요. 양을 가지고 나가면 뭐 한 달인지 두 달인지 세 달인지 나가서 집에도 잘 들어오지 못하는 그 양과 함께 밭에서 양똥 치우고 <laughs> 양과 함께 살아가는 그런 목동이었다니까요. 그런데 이 목동을 불러다가 사무엘이 그 머리에 기름을 부으고 왕으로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이제 하나님께서 택하셨다는 사실을 알려주기도 하고, 기름 부음을 받아서 성령 충만을 받아서 그런지 골리앗이 형에게 전쟁터에 가서 음식을 주려다가 골리앗이 고래고래 소리치면서 하나님을 멸시하고 하나님의 군대를 멸시하는 것 때문에 속에서 막 불이 일어났죠. 그리고는 저 골리앗, 내가 가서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저 골리앗을 내가 때려 눕혀야 되겠다. 그리고 가서 갔잖아요. 뭐 사울이 갑옷을 줘도 갑옷 다 벗어버리고 물맷돌 5개 들고 들어갔잖아요. 그리고는 이제 싸웠는데 어떻게 그 물맷돌이 또 정확하게 가서 이 골리앗의 머리에 딱 맞아가지고 골리앗이 뒤로 넘어집니까? 그리고는 가서 골리앗 칼로 골리앗의 목을 베어가지고 골리앗의 그 큰 머리를 들고 와요.
참 이 다윗의 일생은 참 기가 막히죠. 그렇게 됐으면 당연히 또 바로 왕이 되면 좋은데 그렇지 않아요. 왔지만은 그 사울왕이 왔는데 그때부터 사울왕이 이제 다윗을 쫓아다니기 시작합니다. 어마어마한 시련을 당했죠. 사울왕이 다윗을 쫓아다니면서 얼마나 다윗이 죽을 위기를 많이 넘기는지, 그 죽을 위기 속에서 그 다윗이 삶과 죽음 백지장 하나 차이가. 그럴 때 다윗이 이제 어떻게 됐을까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을 수가 없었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때부터 이제 생명이 언제 끝날지도 몰라요. 어떻게 사울이 자기를 죽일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경각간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면서 오늘 본문 말씀처럼 또다시 느끼는 거죠. 내 인생은 하나님의 손에 있다. 내가 의지할 거는 이 세상의 군사도 아니고 어떤 사람도 아니고 물질도 아니고 내 생명은 하나님 손에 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면 살고 하나님이 지켜주지 않으면 내 인생 끝나는 것이다. 그래서 자기의 모든 안전을 어디다 두었어요? 하나님께 두었어요. 아멘. 그래서 오늘 고백이 시편 27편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나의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살든지 죽든지 누구에게 뒀어요? 자기 인생을 하나님께 뒀어요. 살아도 좋고 죽어도 좋습니다. 하나님 의지하겠습니다. 그리고 자기 인생을 딱 드렸더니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다윗을 그 사울의 그 촘촘한 사망의 위협 속에서 일일이 구원해 내신 거예요. 하나님의 기적으로 막 구원해 내신 거예요. 아멘. 그래서 다윗이 오늘 내가 바라는 한 가지는 나의 일평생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여호와 함께 거하기를 원합니다. 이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했죠. 저와 여러분에게도, 여러분의 삶에도 하나님이 지금까지 인도해 주셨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할 때가 됐죠. 아멘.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 정말 의지할 때가 됐어요. 신앙적 연륜에 의하면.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 의지하고 있습니까?
또다시 우리에게 많은 어려움이 닥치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합니까? 아니면 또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매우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오늘 시편 27편을 통해서 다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그동안도 우리를 지켜주신 것처럼 앞으로도 반드시 지켜주실 것이다. 지금 응답되지 않았지만 반드시 하나님은 응답해 주신다. 이 믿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시편 27편 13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성경을 보시기 바랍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도다. 할렐루야. 다윗도 지금 응답 안 됐어요. 우리의 삶에, 저와 여러분의 삶에 아직도 응답 안 된 건 많아요. 아직도 어려운 건 많아요. 생각해 보면 참 우리가 넘어야 될 산들이 많아요. 그러나 이제는 저와 여러분도 많은 시간 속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배웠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믿음을 가지고 이 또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응답해 주실 것이다. 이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해 주실 것이다. 확실한 믿음을 가져야 돼요. 할렐루야. 히브리서 11장 6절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할렐루야. 히브리서 11장 1절에서 2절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에서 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할렐루야. 주님은 반드시 앞으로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주님, 우리의 구원이시요, 우리의 피난처시요, 우리의 힘이시요, 우리의 능력이신 주님 앞에 우리 자신을 드리고 살 때 하나님은 또다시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실 주님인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기도는 무엇입니까? 기도는 믿음입니다. 기도는 믿음. 기도라는 건 왜 우리가 기도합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인 것을, 하나님께서 살아계신다는 사실을 믿는 자는 기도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사실을 믿는 자는 기도하죠.
어떤 자가 기도합니까? 우리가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해 주시는 분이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는 자가 기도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기도를 했을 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어떻게 기도하겠어요? 뭐 기도가 힘이 없죠. 또 나의 기도를 들으시면 반드시 응답하신다라는 믿음이 있는 사람이 기도하겠죠. 나의 기도를 주께서 들으시고 때가 되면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는 믿음이 없는 자는 기도를 하지 못할 거예요. 그래서 다시 말하면 기도는 믿음인 거예요. 기도를 하는 사람은 믿음이 있는 사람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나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 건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께서 말씀하셨어요. 응? 그 과부 있잖아요. 과부. 재판장을 찾아가는 과부. 끝까지 쫓아가잖아요. 두드리잖아요. 왜? 응? 반드시 응답해 줄 것이라는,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기도하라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에게 응답해 주실 것을 믿는 믿음 있는 사람은 끝까지 기도한다 그랬어요. 오늘 다윗은 주님이 확실히 응답해 주실 것을 믿었어요. 역사하실 것을 믿었어요. 그러면서 말을 합니다. 뭐라고요? 기다려라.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편 27편 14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할렐루야. 여러분, 기도하면서 기다리십시오. 주께서 응답하실 때가 있습니다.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강하고 담대하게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과 어긋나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 기도에 대해서 응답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 가운데 나타내 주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기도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 사울왕 어떤 사람이었죠? 사울왕, 사무엘이 사울왕에게 이야기했어요. 내가 오기 전까지, 내가 와서 제사 드릴 때까지 기다리고 이제 전쟁을 하라고. 그런데 사람들이 막 이 적군은 수없이 많고 자기에 있는 이 군사들은 적군 수가 많으니까 막 다 떠나가는 거예요. 나중에는 한 600명밖에 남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사울이 어떻게 합니까? 딱 상황 보고는, 야, 이 백성들이 다 떠나갈 것 같으니까, 예, 자기가 사무엘 오기 전에 자기가 제사를 드려버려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부득이해서 제사를 드렸다 그래요. 여러분, 우리 기도가 이러면 안 되죠. 기도 드리다가 드리다가 상황이 아니네, 그리고 일어나서 가버리는 거죠.
기도 드리다가 드리다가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기도 멈춰버렸어요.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 드리다가 멈춰버립니다. 하나님은 이런 자 기뻐하지 않는다 했습니다. 사무엘상 13장 11절에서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하니 사울이 이르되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에 날 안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하니라. 지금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까? 안 믿고 있습니까? 안 믿고 있죠. 상황 보고는 일어난 겁니다. 우리는 기도하면서 우리의 상황이 여의치 아니하면 자리에서 털고 일어나 버린다면은 어떻게 해서 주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우리가 받을 수가 있겠어요? 우리는 끝까지 사무엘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아멘. 주님이 역사하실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고 오늘 말씀하셨잖아요. 강호 담대하게 기다릴지어다. 주께서 응답하실 때까지. 아멘. 하나님은 때가 되면 응답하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물론 우리는 생각할 때 지금 당장 응답해 주면 그것이 좋을 것 같죠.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 생각은 틀려요. 하나님은 가장 좋을 때, 가장 좋은 시기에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주님이 역사하실 것을 믿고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가복음 11장 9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누가복음 11장 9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할렐루야. 오늘도 과거 역사하셨던 하나님 지금도 역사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반드시 응답해 주시고 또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시고 그 시기를 주께서 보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응답하실 때까지 확실한 믿음과 인내로 기다리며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 세움 부려주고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